그가 교도소 문을 나서는 순간 모두는 그의 화려했던 과거를 떠올렸다. 그러나 김용빈은 더 이상 우리가 알던 그가 아니었다. 수년 전 갑작스러운 은퇴 선언과 함께 자취를 감췄던 가수 김용빈. 그의 이름 앞에는 늘 가요계의 황태자, 음원 차트 강자와 같은 수식어가 붙었지만 동시에 베일에 쌓인 사생활, 과도한 투자 의혹이라는 꼬리표도 따라붙었다. 특히 지난 이천이십삼 년 그가 수십억대 횡령 및 배임 혐의로 구속 수감되었다는 소식은 연예계를 넘어 대중에게 엄청난 충격을 안겼다. 당시 그의 소속사는 개인적인 문제라며 선을 그었지만 루머는 걷잡을 수 없이 퍼져나갔고 결국 김용빈은 대중의 기억 속에서 점차 잊혀가는 듯했다. 하지만 지난주 만기 출소한 김용빈이 조용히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근황을 전하며 다시 한번 세간의 이목을 집중시켰다. 충격적인 것은 그가 공개한 재산 목록이었다. 모두가 그의 추락을 예상했던 것과는 달리 그의 재산은 예상치를 훨씬 뛰어넘는 규모였다. 그동안 알려졌던 수십억대 횡령 혐의와는 전혀 다른 맥락의 재산 규모에 대중은 경악을 금치 못했다. 그의 팬들은 물론 그를 비난했던 여론마저도 혼란에 빠졌다. 김용빈은 출소 후 첫 심경 고백에서 자신이 수감되어 있던 기간 동안 외부와의 소통을 완전히 단절하고 오직 자신을 돌아보는 시간을 가졌다고 밝혔다. 그는 과거 자신이 저질렀던 실수를 인정하면서도 그 모든 것이 더 큰 그림을 위한 불가피한 선택이었다고 덧붙였다. 그가 언급한 더 큰 그림은 무엇이었을까? 그가 횡령 혐의로 구속된 배경에는 단순히 돈 문제가 아닌 복잡하게 얽힌 이해관계와 거대한 음모가 숨겨져 있었던 것일까? 현재 김용빈의 변호인 측은 곧 기자회견을 열어 그동안의 모든 의혹을 해소할 것이라고 밝혔다. 또한 김용빈 본인은 모든 것을 잃었던 절망의 순간에도 포기하지 않았던 단 하나의 목표가 있었다며 조만간 새로운 활동을 통해 그 진실을 보여주겠다고 예고했다. 과거의 영광과 현재의 그림자, 그리고 미래를 향한 그의 거대한 계획. 김용빈을 둘러싼 미스터리는 이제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고 있다. 과연 그가 밝힐 모든 진실은 무엇이며 대중은 그의 복귀에 어떤 반응을 보일 것인가? 그의 다음 행보에 귀추가 주목.